신학은 고루하고 능력이 없는 것이다. 신앙은 지식은 없고 열정만 있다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나누어야 할까요? 지금 이 시대와 교회에 신앙과 신학의 조화는 꼭 필요합니다. 신신애 그 조화의 예순세 번째 시간 아나뱁티스트 삼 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부분들을 섞어 놓게 되면 저기 혼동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개념은 선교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교를 하시는 거지 우리가 선교를 하는 건 아니다.
음,
그럼 우리의 역할은 뭐냐? 뭐 조금 더 많이 포장해서 설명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파트너라고 여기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하, 우리가 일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지 우리가 선교하고 우리가 구제하고 이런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이제 밑바탕에 좀 깔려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할 때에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 나누는 것들은 구제고 뭐, 뭐 봉사하고 섬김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어, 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 그 선교라는 건 복음인데 이 복음이 뭔가, 물론 거기에 물질을 나누는 것도 복음이 될 수도 있죠.
네,
근데 이런 그 영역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어, 함께 섞어놓지 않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이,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 일하는 거를 진짜 원하시는 걸까.
음, 음,
그래서 이제 Missio Dei라는 말을 요즘에 신학적으로 많이 쓰는데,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교하신다라는 개념이 포괄적으로는 그 깔려 있는 거죠.
음, 그 전반적으로 한국 교회는 그런 걸 요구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빠른 성장과 빠른 결과를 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선교 나가신 선교사님들한테도 주로 보고받는 거는 몇 명 세례 줬냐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교회가 얼마나 성장하고 있냐.
네.
근데 그런 급진적인 혹은 빠른 성장에 중점을 두면은 선교와 구제가 같이 갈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구제를 하면서 선교하면은 좀 결과는 빨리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구제와 선교를 분리했었을 때는 그 속도는 분명히 좀 천천히 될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게 좀 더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빠른 성장을 그동안에 교회가 너무 요구하는 거는 아닐까.
음.
그러면은 메노나이트와 그러니까 아나뱁티스트 이쪽에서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급진적인 성장과 이런 것들이 가장 기-, 밑바탕에 깔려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게 혹시 맞나요?
뭐, 네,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음.
어, 굉장히 재미있는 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신기하다는 거예요.
네.
신비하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선교와 구제를 나눠놨는데 재미있는 거는 어, 구제하는 곳에서 열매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음.
우리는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뭐 하나님 나라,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도지 만들어서 하지 않고 그냥 그 사람들과 같이 살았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구제하러 가서 그 사람들의 어려움을 공감해, 공감하고 같이 일하고 그리고 그냥 철수를 한 거죠.
음. 네.
그런데 그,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고귀한 가치와 삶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심겨진 거죠.
음. 음. 네네네.
근데 구제를 했는데 이상하게 열매가 그렇게 맺어지는 거예요. 근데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어 그냥 뭐 그런 개념을 갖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빨리 성장해야 돼. 이래 가난한 사람들에게 빨리 구제는 해야 되지만 뭐 이것을 가지고 몇 명을 구제했는지 이런 거는 그 다음 문제거나 중요하지 않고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런 건, 음.
그다음에 저는 이런 경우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어 그 사실은 메노나이트, 캐나다 메노나이트에서 역파송된 선교사의 신분을 갖고 있는데 별 이렇게 많은 걸 요구하지 않고 그 점검하는 걸 보면 내가 본질에 충실했는가를 점검을 많이 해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갖고 있는 생각이 어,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할 건가 이게 저한테 있지는 않고 과연 내가 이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음.
이제 일례를 들면 이제 브라질에 어떤 선교사님, 메노나이트 선교사님 부분이 부부가 갔는데 평생 삼십 년 동안에 어, 계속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음, 네. 네. 음.
같이 살고 같이 어, 부대끼고 이러면서 이제 살았는데 삼십 년 살았는데 별로 이렇게 이렇다 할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잖아요. 투자가 있으면은 결과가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또 왜 열매가 없다. 그런데 이분들의 생각은 우리는 씨를 뿌리는 사람이지 열매를 거두는 사람이 아니다.
음.
근데 재미있는 거는요.
네.
이분들이 삼십 년 동안 그 일을 하고 왔어요.
네.
돌아와서 이제 죽을 때쯤 되니까 그쪽에서 열매들이 맺힌다는 소식이 너무 많이 들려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당신네들이 한 걸 한 거죠.
음. 네. 음.
근데 우리는 너무 급하기 때문에 내가 삼 년 만에, 오 년 만에, 십 년 만에 뭔가 열매를 거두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나라는 열매가 삼 년 만에 맺힐 수도 있고 십 년 만에 맺힐 수도 있고 때로는 한 세대, 두 세대, 뭐 우리가 역사 속에서 알겠지만 삼십 년, 뭐 백 년 뒤에 생겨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음. 음.
근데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땐 너무 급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예 차라리 그런 어떤 성장과 열매, 그거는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있는가?
음.
내가 이웃들과 복음을 같이 좀 나누고 있는가? 그런 다음에 나머지 결과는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런 건 아닐까.
근데 이제 한번 그 선교와 지금 사- 우리 현선님하고 좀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음, 기독교 초창기 때는 기독교 자체가 거의 뭐 minority고 숫자도 미진하고 바울 당시만 해도 선교가 저- 절대적인 미션이죠.
음. 네.
그래서 당연히 전해야죠. 뭐 너무너무 뭐 없으니까. 그래서 수억 면이 믿는데 지금은 실은 선교가 자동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선교를 왜 강조하느냐? 그게 좀 이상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 그 정도 됐으면 자연스럽게 막 타고 넘쳐야 되는데 또 선교사 같은 패턴으로 특정한 선교사가 가서 그 개인이 하는 그 선교 모델은 초창기 이천 년 전 모델인데 지금도 오지에 가고 그런 패턴이 반복이 돼야 될 이유가 좀 이상한 거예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수억 몇 명을 선교했고 전도했는데 이, 이 지구가 달라진 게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럼 문제가 뭐냐?
네.
삶이 없었고 구제가 없었기 때문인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충분히 그 기독교가 미국, 미국이 기독교 나라지만 지금 미국이 얼만큼 세계적으로 부담을 주는 나라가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이, 이제 선교의 필요성을 굉장히 의심할 수는 없지만 이게 아니구나. 다른 방법의 선교가 필요하겠구나.
음. 네.
차라리 구제 중심이고 성경에 나오는 고아 과부 뭐 가난한 자 이- 이런 분들을 좀 더 더 중요시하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 상 선교가 저는 너무 열심히 했다고 봐요.
음.
근데 그렇다면 뭐가 부족해서 도대체 선, 이 선교가 안 되는 거지?
네네.
그 시점에 온 것 같아요. 그, 그, 그럴 때 더더욱 선교한다?
음.
이건 저, 정말 잘못 짚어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음. 어, 진짜 그러네요. 예.
선교 모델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즘에는 이제 가장 많이 어필되는, 뭐 물론 뭐 한 세대 전부터 이야기가 많이 됐지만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해서 오신 것처럼 선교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음. 네네.
가서 우리가 부자 나라가 돈을 가지고 가서 뭐 뭔가 이렇게 적선하듯이 자선을 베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그곳에 가서 그 원주민처럼 살고, 어, 그리고 본인의 삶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서, 그래서 사는 것이 뭐 가서 현장에 가서 어, 그 현지에 있는 분들이랑 교감하고, 그럼 그러려고 그러면 문화도 배워야 되고 언어도 배워야 되고, 그 중에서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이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셔서, 어, 사셨던가 하는 그런 것을 여, 여기서 이제 계속 메노나이트는 아나뱁티스트는 제자도를 얘기하는 것처럼 그 제자로서 선교 현장에 가서도 그대로 살아야 되는 그런 것이 성육신 모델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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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그 일제시대 때 와, 오셨던 그 피도수 선교사님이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저번 주인가 이제 뭐 학회가 있어서 갔다 왔는데 그분이 이제 일제시대 때 오셨던 외국인 선교사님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처음으로 한국인과 결혼한 첫 외국인 선교사님이셨대요.
음,
그러니까 영어 이름은 빅터 피터인데 이제
음.
음, 음,
한국
음.
피터, 예.
이름으로 이제 피도수라고 하셨더라고요.
음.
근데 주변 사람들이 만류했나 봐요.
음.
왜 한국 사람하고 결혼해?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데 그것만은 좀 아니지 않겠냐라는 생각들이 그분들한테 있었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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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피도수 선교사님은 결혼을 하셨고 이제 나중에 한국인들처럼 이제 도포 같은 것도 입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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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들도 있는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 같아요. 함께 사는 거.
음.
같이 그 나라 사람들이 되어주고
음,
음.
똑같은 음식 먹고.
음.
그러니까 왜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 나라 가서 선교사 갔는데 여전히 한국 음식만 드시고
네, 네.
음.
그 나라 언어 배우지 뭐 아직 못하시고 그런 거는 좀
음.
음.
이제는 그만둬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좀 여담인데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같은 것을 반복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
음, 네.
선교도 어떻게 보면 수천 년간 반복했는데 우리는 계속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데 이쯤 되면은 다른 행동, 다른 방법을 쓰고 다른 행동을 하고 더 좀 더 본인이 열려 있고 어, 그런 식으로 해야 우리가 다른 결과를 얻는데 지금은 결과 뻔한 어, 게임을 하지 않나.
음, 음,
어, 그러면서도 똑같은 강조를 하고 똑같이 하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더 본질적인 문제를 건드려야 되는데 그냥 하던 대로 계속 하는데 하던 대로 해갖고는 달라지는 결과는 없죠.
음, 음. 혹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은 좀 새로운 방법으로 선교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생, 음,
선교의 방법, 저는 선교에는 방법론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선교를 보는 시각을 바꾸지 않은 이상 똑같은 방법이 되고 조금, 조금, 조금 뭐 A에서 A 마이너스 A 다시 뭐 일, A 다시 이로 가죠.
음, 네, 음, 네,
음.
가 일, 가나 다로 가야 될 선교가
음,
음.
계속 에이비씨로 가는 거죠.
아, 네,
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정말 이게 잘못됐다고 판단되면 뭐 접을 수는 없지만 크게 반성하고 크게, 크게 개혁할 사람들이 계속 그냥 똑같은 방법을 쓰잖아요.
음, 음,
이건 저는 이제 경영학이 전공인데 경영학 회사는 그러면 회사 망한 거 알기 때문에 금방 접죠.
아,
근데 교-, 교회는 당연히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이기 때문에 뭐 망하고 이럴 일이 없어서 너무 안전해서 그런지 너무 방법론적으로 <laughs> 과격한 방법을 안 쓰는데 제-, 저는 뭔가, 어, 그리스도인이 더 지혜롭고 좀 더 다른 식의, 어, 게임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음, 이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보니까 옛날이랑 달라지는 건 없네요.
근데, 음.
선교, 교회들이 하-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나라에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방법은 거의 똑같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최근에 모든 사람이 선교사다 그래갖고 뭐, 뭐 직업 선교사, 뱀 뭐 이렇게 하고 business as mission 그런 것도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포괄적으로 했는데 여전히 선교를 직업을 갖고 월급을 받아서 그 어떤 조직 안에서 파, 파송되는 데는 틀렸다는 게 아니라 한계가 있어요.
물질을 앞서서, 부재를 앞서서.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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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베이스로 하고 추가를 해야 되는데 그걸로 선교가 끝나는 줄 아는데 저는 직업 선교사 또 급여 받는 선교사 아주 중요하죠.
음, 네,
전문적 선교사 중요하죠. 하지만 그거에다 뭘 얹혀야 되는데 그 얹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러면은 직업 선교사 활발하면은 우리 같은 평신도는 구경만 해요.
음, 음,
아, 나는 그저 그분들 돈만 내주면 되구나, 헌금하면 되는구나.
음, 네. 아,
이렇게 좀 말이 가격해진다.
아니.
어쨌든 어, 그렇기 때문에 전 선교사님의 애를 쓰는 거가 구조적으로 좀 큰 그림을 바꾸지 않은 이상 이렇게 간단한 것 갖고는 해결이 안 되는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어떤 건지 알겠어요.
저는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방법론에 있어서는 우리들이 몰라서 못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실제적으로 선교단체에 있으면서 선교단체가 어떻게 잘못 흘러가는가는 상당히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들이 성경을 보다 보면 성경 복음서만큼 파격적이고 어, 이렇게 본질을 다루, 다루고 혁, 혁신적인 방법이 없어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그대로 살기가 힘들다라는 그런, 어, 그런 아우성, 뭐 그런 변명 아닌 변명을 좀 많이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음. 음.
이제 현실의 문제가 항상 부딪혀 있는데, 어, 이, 어, 선, 선교에 있어서 우리들이 몰라서 못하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음.
예.
맞아요. 지구력이 좀 필요한 작업인데 그 지인들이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어렸을 때 스무 살 때나 그리고 학생 때는 음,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도 괜찮은데 마치 이제 결혼하고 직장 다니고 하다 보면 너 아직도 교회 나가니? 라든지 아직도 그렇게 나가서 기도하니?
음, 음, 음.
현실을 모르는구나. 이런 친구들이 점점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예, 어느 시점 되면 타협하지 않아야 될 시점이 오는데
음.
누구나 목회자건 혹은 신앙인이건 선교사건 다 어느 시점에 가서는 결국 타협하고 그냥 안주하는 것은 아닐까. 교회도 그렇고 신앙인들도 그렇고 그러는 것은 아닐까라는 좀 순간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음. 아나뱁티스트 계속 얘기하면서 자꾸 등장했었던 단어는 메노나이트 이런 단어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단어에 대한 정의가 우선 없어서 조금 이 단어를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거는 아나뱁티스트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거대한 물살 가운데에서 또 다른 어떤 물줄기로 뻗어나간 운동성으로 이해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운동성 가운데 아까 뮌스터 사건이라고 해서 좀 과격한 아나뱁티스트들이 또 이렇게 좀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데 폭력도 사용하고 뭐 그런 약간 과격한 아나뱁티스트 운동이 있은 다음에 네덜란드에서 메노라고 하는 사제가 그 모든 것들을 지켜봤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사제로서 그 아나뱁티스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새로운 어떤 그 성경적인 이해, 그것도 공부했고, 그다음 뮌스터에서 일어난 과격한 것도 보았지만 이 사제로서 계속 살아가려고 했어요.
음, 네. 음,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어려웠었던 거는 뭐냐면은 이 사제들의 삶이 너무 성경적이지 않은 거예요.
네.
그 당시에 있었던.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나도 정말로 좀 어떤 실수했던 부분들이 있지만 기쁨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아나뱁티스트의 그런 어떤 따름?
음, 네.
그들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어떤 결단을 내리게 되면서 그 사람이 그 여지껏 있었던 아나뱁티스트의 운동을 새롭게 좀 정리하게 되었고, 그렇게 정리하면서 많이 강조를 둔 것이 이제 성경이라고 하는 어떤 문자적인 그런 성경 해석과 더불어서 평화주의, 그러니까 폭력을 사용하지 않고 평화로, 평화를 사용한 제자도를 강조하는 그런 운동을 그 네덜란드에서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서 그 운동이 굉장히 설득력을 가지게 됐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 따르는 그 이름에서 메노나이트라고 하는 이름이 생겼고, 그 메노나이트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아나뱁티스트의 한 부류가 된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면 교회 이름 앞에 메노나이트라는 것이 붙여서 메노나이트 교회라고 부르나요?
네. 네.
예, 그게 저희 교회가
그래서 그리고 하나의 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춘천, 저희가 지금 예수마음교회라는 데를 다니는데 등록을 예수마음, 메노나이트 예수마음교회, 메노나이트를 붙였습니다.
네. 음, 네.
메노나이트는 지금 아까 우리 저 문선주 총무께서 얘기해 주신 그 메노 사이먼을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메노파입니다.
네. 네.
메노나이트인데 이 단어가 굉장히 신비스러울 정도로 어려운 게 그게 무슨 다이나마이트냐, 무슨 나이트냐, 그래서 부담되는 용어라 메노나이트 이름을 쓰기가 힘들고 외국인 이름이에요, 실은.
음, 네.
그러니까 외국인을 따르는 사람들을 왜 우리가 한국에서 쓰냐, 그래서 메노나이트를 그래도 그 이름을 약간 지금도 이름 쓰냐 마냐를 굉장히 논의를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뭐 장로교처럼 우리가 아예 평화교로 좀 더 많하게 교, 교회가 많아지면 아마 평화교단은 만들자고 평화교가 될지도 몰라요.
음, 네. 음, 네.
그거는 굉장히 달라서 이 메노나이트는 굉장히 역사적인 이름이어서 아직은 어 우리가 그 이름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 메노나이트라는 이름이 너무너무나 생소해요. 아나뱁티스트도 생소한데 메노나이트는 또 뭐야?
그렇죠. 예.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아나뱁티스트 운동을 아시는 분들이 뭐 여러 그룹 아미시나 후터라이트나 브루도프니까 막 헷갈려요.
음, 네.
근데 뭐 지금 총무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나뱁티스트는 십육 세기에 시작된 운동이면서 지금까지 이어, 이어져 내려오는 운동이라면 이제 메노나이트는 그 아나뱁티스트 그룹 중에 한 그룹을 설명하기도 하지만 지금은 이제 교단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전 세계 한 백삼십만 정도 되는 이제 메노나이트 그룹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어, 네.
요 교회들이, 교회 멤버들, 이제, 어, 세례를 받은 교인들이죠.
음, 음,
어, 자발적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라고 헌신한 사람들이 교회에 속한 그런 그룹인데, 그래서 그 그룹에 속해 있는 교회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한국에는 혹시 몇 군데 정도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가면 엠씨 유에스에이, 캐나다는 엠씨 캐나다 이듯이 저도 엠씨 사우스 코리아, 엠씨에스케이라는 게 있지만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교단이라는 이름은 저희는 잘 안 쓰고 그런 교회 연합으로서 네 교회가 지금 시작을 해서 한 이 년, 사,
네. 네. 음, 아, 예.
이 년 반.
이 년 반이 됐고
네, 네.
음,
굉장히 건강한 작은 교회인데 어, 어떻게 보면 교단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고 저희는 교회 연합으로서 엠씨에스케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위치는 혹시 어디? 예, 춘천에 한 곳.
제대로 오신대요. 여기가 바로 저 예수 마음교회 제가 시작하고 그 막국수 좋아서 춘천에 왔는데 막국수 하면 원조 막국수 집을 가야 되잖아요.
네. <laughs> 네. 예. 네, <laughs> 좋아합니다. 네.
여기가 원조 집입니다.
음.
원조 메노나이트 한인교회, 저 예수 마음교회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대, 저 춘천이 시작한 곳입니다.
네.
음.
음, 그러시구나.
이게 지금 현재 네 교회가 좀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 예수마음교회, 평화누림교회, 뭐 하늘가족교회, 그다음에
음.
논산,
주빌리, 그래서 논산하고요,
제주
어.
진해하고 제주, 춘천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군데. 예.
아, 왜냐면 한번 방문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다른 들으시는 분들께서도 한번 메노나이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어, 그럼요. 음, 네.
예, 예, 예.
같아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죠. 한 이십 년 동안에 계속 방문하고 있고요.
음, 예.
네.
음.
저희 교회는 아마 멤버보다 방문자들 숫자가 더 누적을 시키면 <laughs> 같은 사람 누적이 안 되잖아요.
<laughs> 네.
저는 저일 뿐인데 온 사람은 다 누적시키면 누적 교인이 더 많아요.
네.
그 얘기는 저희 교회가 좋아서 왔다고 보진 않고 도대체 어, 나는 어떻게 해야만 되는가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기웃기웃 교회 쇼핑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도 좀 더 개혁적으로 교회를 시작하려는 분들, 또
음. 음. 네. 음. 음. 네.
음.
평신도 중에서 굉장히 어, 이런 데 좀 관심이 많은 분들, 또 목회자 중에서 교회에 좀 부담이 느껴서 못 가시는 분들, 그래서 생각보다 다양하신 분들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좋은 것 같아요. 오셔서 이런 거 배워가시고 또 다시 본교회로 돌아가셔서 이러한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교회를 좀 변화를 꾀하면은 음, 그것도 메노나이트 교회에 해야 되는 어떤 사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렇죠. 네, 그럼요. 네.